돌고래?
어디 어디?
어, 돌고래다.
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.
어,
와.
이것 때문에
저기도 있네. 어휴.
어, 들어갔어.
벌써 들어갔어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한 번만, 한 번만 더 나와줘. 한 번만 더 나와줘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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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, 저기다 떴다, 떴다.
오!
와!
오, 너무 예쁘다.
어.
오, 오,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여기 나올 것 같아.
저기, 저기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나와봐, 나와봐.
나올 것 같은데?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나올 거다 나온다 나온다. 오!
어, 소름 끼쳐, 소름 끼쳐.
너무 예쁘다. 저기도 저기 저기.
소름 끼쳐.
얘, 얘, 여기 있다. 얘 올라올 것 같아.
한 번 뛰어.
오, 되게 많아, 되게 많아. 어, 여기 엄청 많네. 여기 바로 앞에 있어. 같이 가고 있어. 보트랑.
어, 여기 돌고래 떼가 많은가 보다. 어, 나온다, 나온다.
얘, 어, 나온다. 아, 너무 예쁘다.
아, 들어가고 싶다.
아, 너무 예쁘다. 오, 같이 안에 있었어야 되는데.
저기도 있다, 저기도. <gasps> 저기 되게 많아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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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게 많아. 아, 여기, 여기, 오, 저기 되게 많아.
난리 났어, 난리 났어.
오,
와, 럭키다, 진짜.
오, 너무 예쁘다. 아, 여기. 이 바로 밑에도 있어. 오, 얘네 진짜 보트랑 같이 간다.
아, 진짜 럭키다.